자, 오늘의 마무리 학습입니다. 네, 마무리 계산을 하시오. 8분의 3 나누기 5분의 2, 9분의 5 나누기 4분의 3, 10분의 7 나누기 3분의 2죠. 자, 마무리 학습은 여러분들이 선생님 설명을 듣기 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해결해야 됩니다. 먼저 계산해보고 그 다음에 선생님 설명을 들으면서 같이 비교해보면서 학습을 하세요. 오늘 배운 분모가 다른 분수, 분모가 다른 진분수끼리의 나눗셈을 배웠는데요. 이것도 두 가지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중요한 통분해서 분모를 통분해서 분자끼리의 나눗셈으로 계산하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나누는 분수의 분모와 분자를 바꾼 후, 위치를 바꾼 후 곱셈으로, 분수의 곱셈으로 계산하는 방법이 있었어요. 그걸 적용해서 해보도록 합시다. 그럼 첫 번째 8분의 3 나누기 5분의 2입니다. 첫 번째 방법으로 통분을 하면 8과 5의 최소 공배수 40이죠. 그러면 곱하기 5를 하게 되니까 3, 5, 15 나누기 40분의 이번엔 곱하기 8이 되죠. 분모에도 8을 해서 16. 분모가 같으니까 15 나누기 16으로 쓰고 이거는 분수 형태로 16분의 15가 된다는 거죠. 두 번째 방법으로 해결을 해보면 8분의 3 나누기 5분의 2는 통분할 필요 없이 앞에서는 8분의 3 그대로, 나누기는 곱하기, 분모 분자가 바뀌어서 2분의 5가 되죠. 그러면 약분되는 게 없으니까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8, 2, 16, 3, 5, 15 해서 값이 같게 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해결하면 여러분들 마무리 두 개 다 할 수 있을 텐데요. 자, 9분의 5 나누기 4분의 3입니다. 분모가 다르니까 통분을 해야 되겠죠. 통분하면은 여기에서는 9하고 4는 뭐 36이 되겠죠. 4를 곱해주면은 36분의 5, 4, 20 나누기 36분의 9, 3, 27이 되겠네요. 분모가 같으니까 분자끼리의 나눗셈으로 쓰면 20 나누기 27이 되고요. 그러면은 27은 분모로 오고 20은 분자로 오게 되죠. 그래서 답은 27분의 20이 되겠습니다. 이렇게도 가능하고 두 번째 방법인 9분의 5 나누기 4분의 3은 9분의 5 그대로 오고 나누기는 곱하기로 3과 4의 위치가 바뀌어서 3분의 4가 되죠.
약분이 되는지 확인하고 안 되면은 분모끼리 분자끼리 3, 9, 27, 5, 4, 20 해서 결과는 같게 됩니다. 다음 세 번째 10분의 7 밑에 있습니다. 10분의 7 나누기 3분의 2는 통분을 하면은 10 곱하기 3, 7 곱하기 3이 되겠죠. 그리고 3 곱하기 10, 분모 분자에 10을 곱해줘야 되겠죠. 그러면 30분의 앞에 거는 7, 3, 21, 뒤에 거는 30 그대로 오고요. 2 곱하기 10은 20이 되죠. 그러면 분모가 같으니까 분자끼리의 나눗셈으로 쓰면은 21 나누기 20이 돼요. 그러면은 20이 분모로 오고 21이 분자로 가게 돼서 이건 가분수가 되네요. 20분의 21은 1과 20분의 1이 된다는 거죠. 자, 요거는 마지막으로 두 번째 방법이 있죠. 10분의 7 나누기 3분의 2는 10분의 7이고요. 나누기가 뭐가 된다고요? 곱하기. 그리고 분모 분자 바뀌어서 2분의 3이 돼서 분모를 곱하면 20분의 7, 3, 21이 되죠. 1과 20분의 1이 됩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 학습까지 학습을 했는데요. 우리 어린이 여러분, 오늘 익힘책 31에서 32쪽까지 배운 바대로 활용해서 계산해보고 채점해 보도록 합니다. 틀린 문제는 꼭 다시 보는 거 잊지 마세요.